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대 뒤에 진짜 이야기를 전하는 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로트 프린스 박지현의 이천이십오 년 감성과 기대가 가득한 컴백 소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팬덤은 다시 한번 거대한 파도에 휩싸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트로트 프린스 박지현이 있었습니다. 그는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의 짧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올해 시월 제가 직접 만든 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댓글창은 곧바로 드디어 그날이 오는구나. 이번에는 박지현의 진짜 마음을 들을 수 있는 거지? 라는 글로 가득 찼고 해시태그 샵 박지현, 샵 십일 월컴백은 단 하루 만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아티스트와 팬의 재회가 아니라 다가올 새로운 예술적 전환점을 알리는 강렬한 신호탄이었습니다. 관객들이 가장 크게 기대하는 이유는 이번이 바로 박지현이 직접 작곡한 곡으로 돌아오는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년간 박지현은 녹아버려요. 우리는 된다니까 같은 에너지 넘치는 댄스 트로트 무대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동시에 서정적이고 따뜻하며 이른 아침 안개 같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비오는 날 가장 듣고 싶은 목소리 일 위에 꼽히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여전히 그를 비오는 날 일 등 목소리라고 부릅니다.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 두 영역에서 모두 강점을 가진 아티스트가 스스로의 손으로 곡을 쓴다는 것은 보다 진지하고 용기 있으며 분명한 의도를 가진 새로운 장을 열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팬 커뮤니티 전체에 울려 퍼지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번에 박지현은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까? 서정적인 발라드 트로트일까? 아니면 폭발적인 댄스 트로트 무대일까? 혹은 무대의 박동과 내면의 정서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섬세한 하이브리드 무대일까? 사실 그의 작곡 도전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결정이 아닙니다. 미스터 트롯 시절, 대중이 본 것은 밝은 외모, 안정된 댄스, 청량한 목소리를 가진 박지현이었지만 무대 뒤에서는 늘 노트북과 이어폰을 붙잡고 화음을 맞추고 멜로디를 시험하며 떠오른 아이디어들을 꼼꼼히 기록하는 조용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가까운 지인들에 따르면 그는 연습생 시절부터 스스로 피아노를 치며 기본적인 코드 진행을 만들고 그 위에 즉흥적으로 멜로디를 흥얼거리며 자신의 감정과 호흡을 맞추곤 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도 그는 언젠가 내가 직접 쓴 노래로 무대에 서고 싶다 라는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는 조용한 다짐에 불과했지만 이제 그 약속은 무르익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팬덤 공동체는 결코 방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다림을 하나의 축제이자 카운트다운으로 만들어 하루하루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어떤 팬그룹은 발매일에 맞춰 대도시 전역에서 버스 광고를 집행할 계획을 세웠고, 또 다른 그룹은 팬카페에서 장문의 주제를 열어 첫 번째 컴백 무대가 과연 쇼, 음악 중심, 뮤직뱅크가 될지 아니면 단독 콘서트를 통해 곡을 선보일지를 두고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각 가설마다 수많은 댓글, 분석, 이미지 자료가 붙고 심지어 팬들이 직접 무대를 설계한 팬메이드 스케치까지 공유되면서 마치 하나의 창작 공방 같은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설렘은 더 이상 곡의 내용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대중 앞에 등장할지, 전국 방송 무대 위에서 찬란히 빛날지, 아니면 오직 처음부터 함께해온 이들을 위해 마련된 한정된 공간에서 은은히 울려 퍼질지. 바로 그 방식에서도 긴장과 기대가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단지 기교와 비주얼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솔직히 나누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피씨방에서 밤을 보내야 했던 기억, 가족을 위해 노래의 꿈을 포기해야 할지 고민했던 순간들을 직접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기억들을 서랍 속에 묻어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쓰고 있는 가사와 멜로디 속에 고스란히 녹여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음악을 듣는 분들이 저처럼 힘들어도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그의 창작 방향이었습니다. 음악은 친구처럼 다가가야 하고 결코 심판하지 않아야 한다. 가사는 누군가를 격려해야 하고 위협해서는 안 된다. 멜로디는 문을 열어야지 벽을 세워서는 안 된다. 이런 씨앗에서 싹튼 노래라면 기대가 자연스러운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에게서 단순한 트로트 가수라는 명칭을 넘어서는 더 큰 궤적을 읽어냈습니다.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곡 능력이 제대로 축적된다면 그는 곧 완전한 아티스트의 영역으로 진입할 것입니다. 그곳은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 프로듀싱 감각으로 재구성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멜로디나 가사를 잘 쓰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청각과 시각을 아우르는 경험을 설계할 줄 알고 곡의 구조를 통해 감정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가 적절한 순간에 풀어내는 감각, 그리고 관객이 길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조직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박지현은 풍부한 무대 경험과 관객과의 직관적 교감 능력을 바탕으로 그 일을 해낼 토대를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국제적 반응은 또 다른 파도처럼 기대의 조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은 감성적인 발라드를 원하며 그의 목소리가 가을 편지처럼 길게 울려 퍼져 마음속에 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동남아 팬들은 수천 명이 함께 팔을 흔드는 축제 무대에서 폭발하는 댄스 트로트를 상상하며 들뜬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팬덤은 그의 이름으로 숲 조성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이 아티스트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선한 메시지가 음악을 넘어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국경을 초월한 이러한 교류는 이번 컴백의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곡, 한국의 심장에서 나온 진심이지만 그 울림은 이미 국경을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이미 칠만 명을 돌파했으며 불과 몇 달 만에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팬들이 직접 제작한 콘셉트 엠비 영상, 카페 라떼 톤의 미니멀한 발라드 버전부터 네온빛 댄스트로트 버전까지 은 연이어 백만 뷰를 넘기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는 대중이 단순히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공동 창작자로서 머릿속에 무대를 그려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곡이 세상에 나오면 그 즉시 입힐 수 있는 여러 벌의 무대 의상을 팬들이 준비해두고 있는 셈입니다. 방송사와 기획사에게 이것은 명백한 신호입니다. 바로 관객 열량이 최고조에 달해 있다는 것. 어느 프로그램이 박지현을 제때 섭외하느냐에 따라 그 방송은 단숨에 시청률 일 위를 거머쥘 수 있을 것입니다. 멜론, 벅스, 지니 등 주요 음원 플랫폼들도 이미 치열한 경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이번 신곡이 발매 첫 주에 일 위를 차지한다면 박지현은 공식적으로 트로트 가수이자 작곡가, 신세대 아이돌 트로트 스타라는 이미지를 확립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언론 측면에서도 오리콘은 이를 트로트의 글로벌 전환점이라 규정했고, 태국 팬 커뮤니티들은 벌써부터 컴백 당일을 맞아 대형 쇼핑몰에 엘이디 스크린 광고를 예약해두었습니다. 음악, 이야기, 이미지, 그리고 미디어가 한 목소리를 낼 때 한 번의 컴백이 문화적 이벤트로 격상될 확률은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발라드일까요? 댄스 트로트일까요? 아니면 발라드가 댄스 속에 아몬드처럼 숨겨진 하이브리드일까요? 무대에서의 폭발력과 감성의 여운을 동시에 지닌 곡이 탄생할지 기대가 큽니다. 더불어 협업 루머들은 대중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혹시 디바 거미와 듀엣을 하여 두 가지 음색이 안개와 햇살처럼 맞닿을까요? 아니면 케이팝 래퍼가 두 번째 verse를 채워 넣으며 트로트는 노년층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뜨릴까요?
아직 확인된 것은 없지만 이러한 소문들만으로도 열기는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서막을 알리는 완벽한 프롤로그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니 팬미팅에서 박지현은 신곡에 대해 떨리는 목소리로 그러나 확고하게 말했습니다. 이 노래는 제 인생의 한 페이지 같은 일기입니다. 일기는 화려하지 않지만 진실하고 과장되지 않지만 깊이 새겨집니다. 이 말 한마디에 많은 팬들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다가올 음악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고 대화하며 비추고 위로하는 경험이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순간 팬들은 단순히 한 곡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 시간이 흐를수록 곳곳에서 그 기다림의 소리가 들립니다. 팬들이 상상의 드롭 파트를 떠올리며 탁자를 두드리는 소리, 아직 가사가 다 나오지 않은 훅을 흥얼거리는 목소리, 작곡자가 가사 한 줄을 더 매끄럽게 고치며 노트를 넘기는 소리, 그리고 마침내 무대의 커튼이 열리고 조명이 쏟아질 때 그 아티스트가 군중 앞에 서서 자신이 직접 만든 노래를 부르는 순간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렇게 속삭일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다려온 답이다. 하지만 한 곡의 노래가 순간에만 머문다면 그것은 불꽃놀이처럼 금세 사라지고 맙니다. 오래 남으려면 그것을 떠받치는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이야기를 담아낸 무대 연출, 청중을 확장시키는 리믹스 버전, 창작 과정을 이해하게 해주는 비하인드 영상, 발매 첫 주의 열기를 넘어서도 노래가 계속 살아있게 하는 온라인 팬미팅과 같은 장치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를 실현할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관객을 이해하는 크리에이티브 팀, 역동적인 팬덤 커뮤니티, 그리고 무엇보다 단순히 차트 순위 그 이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있습니다. 긴 여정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사운드 측면에서 보컬의 공간감과 리듬의 탄력을 균형 있게 담아낸 마스터링은 노래가 휴대폰 스피커에서도 야외 대형 무대의 사운드 시스템에서도 똑같이 빛을 발하게 합니다. 영상 측면에서는 상징성이 강한 스토리텔링 엠비가 필요합니다. 발라드라면 빗속의 우산, 댄스라면 하늘로 솟아오르는 화살표 모양의 엘이디 모티프 같은 장치가 팬들에게 시각적 키워드가 되어 기억하기 쉽고 리믹스하기 좋으며 확산되기 용이합니다. 커뮤니티 측면에서는 간단한 손동작이나 라임이 있는 훅 가사를 활용한 해시태그 챌린지가 관객을 자연스러운 이동식 라디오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작곡가의 영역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박지현에게 국제 작곡가, 프로듀서와의 협업 기회도 열어줍니다. 동양적 시티 팝 질감, 가벼운 라틴 드럼, 혹은 복고풍 신스를 한 겹 얹은 편곡은 문화적 다리가 되어 트로트가 현대음악 지도 속으로 한 걸음 더 진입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트로트가 더 이상 틀에 갇히지 않을 때 그것은 본래의 속성을 되찾습니다. 대중음악의 언어로서 흡수하고 변주할 수 있는 유연성, 그것은 이미 지난 세기에도 트로트가 보여준 본질이었습니다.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 브랜드를 구축하려면 인지도와 신뢰도가 함께 가야 합니다. 박지현은 이미 인지도를 확보했습니다. 밝은 얼굴, 따뜻한 미소, 독창적인 음색, 그리고 지금 그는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성실한 인생 이야기, 과장되지 않지만 실질적인 공동체 활동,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손으로 쓴 노래 한 곡이 직업에 대한 약속처럼 다가옵니다. 두 곡선이 교차할 때 우리는 폭발점을 목격합니다. 그곳에서 대중은 단순히 팬심을 넘어 신뢰를 보내게 됩니다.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부드러운 덧셈입니다. 작곡 여정을 다룬 장문의 인터뷰, 어쿠스틱 라이브로 들려주는 원곡의 소박한 버전, 가사를 고치고 키를 선택하고 밴드와 합주하는 순간을 기록한 짧은 브이로그 시리즈. 이 작은 조각들은 감정의 바다에 파도를 더하고 비하인드 디테일은 아티스트와 청중 사이의 다리를 더욱 단단히 합니다. 음악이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보고, 만지고, 두드리고, 공유되는 시대에 그 모든 작은 단면들이 곧 확산의 지렛대가 될 수 있습니다. 브랜드의 시각에서 볼 때 자작곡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곧 스토리텔링 역량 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현대 마케팅에서 가장 귀한 자산은 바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힘입니다. 아티스트가 스스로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전할 줄 알며 또 그 이야기를 이어나갈 준비가 된 커뮤니티를 갖췄을 때 다층적인 미디어 효과가 형성됩니다. 언론은 음악을 말하고 팬덤은 이야기를 말하며 플랫폼은 트렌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노래는 여전히 공동의 박동처럼 울려 퍼지며 서로 다른 관객의 원을 잇는 에너지원이 됩니다. 결국 청중을 붙잡는 것은 감정입니다. 제때 울리는 한 구절, 알맞게 걸린 한 번의 꺾기, 말없이 전해지는 한 번의 침묵, 바로 그 작은 디테일들이 한 곡이 플레이리스트에 일주일 머무를지, 일 년을 살아남을지를 결정합니다. 박지현은 이 사실을 잘 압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창작을 일기장이라 부릅니다. 일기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먼저 쓰는 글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노래로 불려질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서 자신을 비추게 됩니다. 거기서 인식이 이루어지고 공감이 싹트며 치유 또한 시작됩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이라면 누구나 공연을 앞두고 느끼는 설렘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공연장으로 향하는 발걸음, 길게 늘어진 가로등 불빛, 심장 박동처럼 따뜻해지는 손안의 티켓, 오늘과 곧 다가올 내일을 가르는 무대의 커튼. 박지현의 시월 컴백은 지금 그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단지 팬들만이 아니라 한 사람의 노력이 빚어낸 아름다움에 공감하는 모든 이들에게 말입니다. 발라드든 댄스 트로트든 독백이든 대화이든 이번 신곡은 분명히 그의 작가적 여정에서 첫 발걸음이 될 것이며 많은 이들이 길고 오래 기억할 만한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도 소문속진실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의미 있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가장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많은 기쁨과 행복이 함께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